저는 카툰이라는 만화 장르를 다루고 있고요. 카툰의 가장 큰 핵심은 짧은 컷에서 메시지가 전달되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함축적이죠. 그래서 길게 늘릴 걸 두 컷으로 줄여야 할 것도 필요성도 많이 느끼고, 그래서 만화계의 시라고 하기도 합니다. 제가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만화 작업을 마감들을 마치고 이제 혼자 마감 없는 내가 그리고 싶어서 그렸던 막 그림들이 있었어요. 그 그림들을 종이에 네임펜으로 이렇게 슥슥슥 그렸는데 그게 그 낙서처럼 그려서 굉장히 마음이 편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카툰 형식으로 몇 개 그려서 페이스북에다 올렸던 것이 반응이 너무 좋아서, 아, 이거를 페이스북 페이지에 아예 정식으로 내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정기적으로 올려보자. 그래서 했던 게 반응이 너무 뜨거웠었어요. 그게 이제 네임펜으로 그린 그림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딱 그리는 순간 고급지예요. 관심을 많이 두고 신경을 많이 썼다는 생각 많이 들고요. 그래서 어, 내가 이렇게 네임펜으로 가볍게 낙서를 할 수 있을 될 정, 될까 할 정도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. 좋은 종이를, 지면을 많이 그렸던 사람들은 좋은 종이를 접할 때 그런 기분이란 게 있어요. 어, 요즘은 만화가들이 디지털 장비를 많이 쓰거든요. 그 디지털 장비들을 위에다 그리면 스케이트장에서 스케이트 타는 느낌처럼 매끌매끌해요. 근데 종이는 흙길을 걷는 것처럼 음, 거칠면서 자연스럽죠. 그리고 자연광을 반사해서 보는 보기 때문에 눈의 피로감도 좋고, 그래서 그 종이는 그 두 가지 그 자연스러운 느낌을 느끼는 그런 어, 운동장 같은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